엄마 어딨지?
이제 애들 하원 했네.
아, 했어, 벌써 했어.
<laughs> 첫째가 하원했잖아.
점심에 하원 했어.
이제 육아 시작이거든.
어.
어, 오빠.
응, 어디야?
잠깐 일 좀 보러.
어, 나, 나보고 보라고?
왜 힘들어? 응.
어, 알았어, 빨리 와.
응.
이리 와봐.
응.
강리는 아빠 많이 보고 싶었어?
응. 응.
얼만큼?
이만.
이만큼? 그거밖에 안 돼?
아니?
나?
여기 집 위에까지.
진짜?
응.
응, 아빠 빨리 와야겠네.
하늘 위에까지.
아니, 이렇게 되면 내려와서 같이.
그러게.
그러게.
내려 같이 살지. 근데
아빠 돈 많이 벌어서 올게요.
안 가면 안 돼.
왜 안 갔으면 좋겠는데?
왜냐면 아, 아빠 좋아하니까.
엄마가 좋아, 아빠가 좋아?
아빠.
거짓말 치시네.
아, 진짜요?
진짜야?
응.
또 아빠 없을 땐 아, 아빠 싫다며.
근데 어떻게 알았어?
어떻게 알았어?
응.
<laughs>
그건 거짓말이야.
거짓말이야?
세상에 비밀은 없단다, 아이야.
<laughs> 있을 때는 더 잘해줘야 되겠다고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.
이 중에서 누가 이겼?
아이들 욕조가 있구나.
삼촌 이거 바꿔주세요. 다 받았어요. 우와, 재밌겠다.
들어가 봐.
우와, 작은 거 만나. 파비, 파비꾼, 파비, 파비꾼, 파비꾼.
뭐지?
아, 아빠 다른 거 이거 또 있어?
야, 최고의 최고의 조합이다.
아이스크림.
좋아? 잠깐 기다려봐. 이거 완전 맛있는데?
이거 바꾸자.
응, 녹으니까 아빠가 달라 할 때마다 줄게.
배 아플 텐데.
어우, 저건 내가 보기에도 좀 너무 시...
그래, 저거는 좀. <laughs>
자, 아빠한테 맡겨놓으면 또 저런 참사가 벌어집니다. 네.
강리야, 또 뭐 갖다 줘? 강리 뭐 필요한 거 있어?
사탕.
응.
사탕까지. 아이고.
알았어, 들고 있어.
다 주면 안 되는
파티네, 파티. 오늘 풀 파티네.
배 아플 텐데. 저 분명히 배 아플 텐데.
어우, 다 먹었어.
나 신기한 마술이.
신기한 맛은.
근데 왜 강이 더러운 물에 있어?
아이고, 이십사 시간째.
대단하다, 체력이. 그래도. 야, 그거 어떻게 버티고 있지? 난 무조건 기절했을 텐데.
젊잖아요.
음, 젊잖아, 맞아.
드디어 왔어.
오빠.
음, 엄마 왔네. 엄마 왔다.
아.
저거 어떻게 치워.
오빠?
왔어?
어, 왔는데 아기를 진짜 눈으로만 봤네?
안 치웠어?
네. 아기를 진짜 눈으로만 봤네?
왜?
아니, 욕조에 무슨 애기가 뭐 똥을 싸놨는지. 저게 뭐야?
아니, 저 방금 나왔어.
그래도 나오자마자 머리 말리고 애기 추우니까 옷 입히고 저게 치워야지.
얼굴이 계속 점점 흑빛으로 변해가고 있어요.
음, 왜 아니겠어, 사람이.
나는 하녀야, 하녀. 제발 치워. 나 밥 차려야 돼. 오빠, 다 치웠어?
왜? 어.
음, 현기 씨도 화가 났어요.
이렇게 띠꺼워? 이렇게 띠꺼워?
아니, 뭐라 하잖아, 네가.
아니, 뭐라 하는 게 아니라 저렇게 막 물놀이 할 때 아이스크림 주고 초콜릿 주고 사탕 주면은
먹는 거 가지고 그래.
먹는 거 가지고 그러는 게 아니라 오빠가 다 해주니까 애기가 자꾸 자, 나한테 엄마 싫다 그러고 엄마 마녀라 그러고.
음.
뭐 안 해줄 순 없는 거 아니야?
그죠. 틀린 말은 아닌데.
뭐 안 해줘야 돼?
아니, 해줘야 될 거 안 해줘야 될 거 구분을 해야지.
아니, 나는 일하고 와서 다 육아까지 했는데 뭐 왜 뭐라 해. 이게, 이게 그렇게 잘못한 거야?
둘이 좀 육아 방식 차이가 있구나.
앉아봐. 네.
그럼 가고 나면 또 그다음 힘들어지죠?
엄청 힘들어져.
맞아. 애들이 말을 안 듣는다니까.
룰이 있긴 해야 돼, 그죠?
음.
같이 지켰습니다.
아니, 애들이 해달라는 거는 어느 정도는 해주고 전부 다 해주면 안 돼.
아니, 우리가 해줄 수 있는 선에서는 다 해주면 되는 거 아니야? 해줄 수 있으면?
오랜만에 보니까 다 해주고 싶었는데 또 엄마 입장은 또 그게 아니니까.
아빠는 뭐 해주는데 왜 엄마는 안 해줘? 이렇게 나온다니까.
내가 그렇게 잘못한 거야?
응. 기분이 좀 안 좋아.
너 나가고 나는 애들 봤는데 기분이 안 좋다고?
도와자잖아.
자는 건 육아 아니야?
지금 이 깔짝 도와준 거 가지고 이렇게 생색내는 거야. 깔짝 도와준 거 가지고 이렇게 생색내는 거야.
깔짝.
아, 단어 선택 중요한데.
깔짝이라니.
그리고 육아는 이십사 시간이야. 자기는 퇴근이라도 있지.
나도 어찌됐건 와서 애들 봐주잖아.
당연히 봐야지. 자기 새끼인데 조금이라도 봐야지.
잠도 못 자고 애들도 보고 했는데 짜증나죠. 자.
음, 어?
아이고, 회피한다.
어.
저렇게 나가? 대화하다 말고?
어휴, 어우.
부부싸움을 하면 원래 저렇게 가출을 자주 해요?
네.
남편이?
네. 아무래도 처가살이 때문에 더 그런 것 같아요.
그치.
들어와 있 네, 장인 장모 앞에서 또 싸우기도 그죠?
그치, 그치.
그렇죠, 그렇죠.
응, 응,
아, 참 이게 좀 답답하긴 하네.
갈 데도 없어 근데.
집도 불편하고.
동굴로 숨는 거야 이제.
뭐래도 두들겨 패야지. <laughs> 저거 좀 후려치면 속 좀 시원하지 않아요? 아우, 한 저 정도만 사백 미터 날아가겠는데.
저거까지 잘 못 맞으면 이제 예, 끝장나는 거죠.
완전히.
내가 놀아?
화 많이 났어. 화가 많이 났네.
또 왔어? 어. 나 스크린 왔어.
혼자?
어, 혼자 치려고 왔는데 너 원래 너도?
어, 알았어. 갈게. 좀만 기다려.
알겠어.
그때 그 내기했던 친구 중에 한 명 아니에요?
맞아요.
아, 진짜?
맞아요.
십 년 지나서 많이 변하셨네.
야, 근데 뭐하러 혼자 왔어?
아니, 다 지 말이 맞대?
오늘 뭐 때문에 싸웠는데?
음. 나는 애들을 잘해주잖아.
어, 어.
강리랑 뭐 해달라는 거 다 해주고 뭐 사고 싶다는 거 다 사주고.
어.
근데 어진이는 해달라는 대로 너무 해주니까 그게 싫다는 거야.
음.
어진이랑 나는 그러니까 자라온 환경이 다르잖아.
우리는 없이 컸고 걔는 있이 컸고.
음.
나는 그래서 더 해주고 싶은 건데 어진 그걸 이해를 못 해줘.
아, 그것도 이해는 되네.
음. 좁히질 못하는구나.
아, 그런 그리고 떨어져 있어서 이런 대화를 할 시간이 별로 없는 거.
어, 음. 음. 음.
배부른 소리 하지 마. 어?
나를 봐도?
나는 여자친구도 없고 너는 결혼도 했고 이쁜 마누라도 있고.
배부른 소리 하지 말라고.
아유, 아이고.
<laughs> 야, 지금 위로받아야 되는데.
아, 그때 내기 이후로, 얘기, 내기하고 난 이후로 아직도, 예.
배부른 소리 하지 말라고. 쭉쭉.
네, 솔로.
나 지금 여자친구도 없는데, 어?
그냥 얘기하는 거지. 어디 가서 얘기할 데가 없으니까.
애 있고 키우는 애들 봐봐. 너네들처럼 싸운 애들 있나 없나? 없잖아. 어진이랑 이야기해서 잘 풀어봐.
그럼 얘기는 해봐야지.
아, 대화밖에는 없어, 사실.
맞아.
자, 뭐 저희가 잘 살고 있는 모습은 잘 봤습니다만.
아, 네네네. 아니, 저기 처가살이가 이제 어려운 일이라는 건 다들 아는 거고 어떻게 보면 눈치를 볼 수 있는 입장이라는 것도 이해는 하는데 오 년 정도 됐으면 이제 편해질 법도 한데 아직도 눈치를
어렵지.
네, 엄마랑은 이제 좀 잘 지내는데 아빠는 아직도 엄청 어려워하더라고요. 서로 서로가 좀 불편해해요.
정말 눈치를 좀 많이 보신 것 같더라고요. 본인 집이 가장 편해야 되는데 편안한 공간이 아닌 것 같은 느낌?
음, 음.
그러니까 현기 씨는 우리가 좀 다르게 봐야 돼요. 저 관찰 카메라에서 제일 한 번도 들리지 않았던 말이 수고했어, 고마워라는 말이 누구한테도 들리지 않아요.
네.
네, 그게 문제인 거예요. 마음을 주려면 너가 여기에 있는 걸 우리 모두가 환영하고 있다라는 그 느낌을 줘야 되는
음.
계속 표현을 해줘야 되는
거예요. 그렇죠.
네.
거군요.
그래서 어 여보 수고했어. 역시 하면서 남편 엉덩이도 좀 두들겨주고 이 경험만 있으면은 날개를 펴요.
어.
그러게.
네.
어.